Hi, I'm 백현.
I'm Kai.
Super M.
superM.
We are playing Would You Rather?
난 정확히 있어.
너 뭔데?
나는 포토그래퍼.
어,
왜냐면 노래는 내가 틀 수 있잖아. 근데 사진을 내가 찍을 수 없잖아.
셀카 찍을.
셀카밖에 안 되잖아.
아,
좀 자연스러운 모습, 일상을 난 진짜 그래서 항상 난 개인 그 사진 찍어주시는 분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항상 생각해왔었어.
아,
음.
그래서 난 무조건 포토그래퍼.
태민.
난 사실 우리 매니저 형이 음악도 틀어주고 사진 찍어줘가지고.
<laughs>
<laughs> 형 뭐가 자신 있어요?
오케이, 오케이.
저는 요즘 뭐야 음악 노래를 많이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가지고 기분에 따라 들을 수 있는 뭔가 DJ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
음,
나는
음,
음,
자기 전에 좀 약간 무드 있고 뭔가 좀 편안해질 수 있는 노래를 틀었으면 좋겠고요.
음.
그리고 화장실 갈 때는 약간 조금 경쾌한 느낌으로 좀, 네.
화장실 갈 때는요? 경쾌하게? 좀, 좀 이제 시원해져야 되니까.
음.
그거 뭐 씻을 때도 뭐 그렇고 뭐 기분 전환하는 뭔가 그런 노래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진짜 모르겠다.
몸이?
아, 근데 9살 너무 어려워.
어, 젊은 게 좋고.
내가 9살 때 생각해보면 진짜, 야, 진짜 이만했어.
아니, 그리고, 아니, 그리고 내가 그 70살의 그 정신 상태와 그런 경험들을 갖고 9살로 돌아간다면
인데.
근데 기억이 약간
지금의 인생이 좀 달라질 거야.
근데 영원이야.
근데 기억력이 안 좋지 않을까?
아니, 근데 영원히.
뭐지? 알 건 다 알고 몸은 젊고 다시 그러면 후회했던 것들을 고쳐서 다시 살아갈 수도 있는 거고.
아니, 평생 9살이라니까.
평생 9살이에요?
어, 평생.
아, 평생.
너는 그러면은 막 술 먹고 싶어서 술도 못 먹고, 머리는 이미 다, 생각은 이미 다 커졌는데 운전도 못 하고.
아, 난 9살. 그래도 9살.
아, 그래.
나도 9살.
예.
그래도 9살.
아, 난 70살로 살 것 같아.
몸이 아플 텐데.
진짜?
근데 9살이라서 나 어디가, <laughs> 9살.
정신영역이 9살인데.
<laughs>
<laughs>
막, 막 70살인데 막 엄마 밥 줘.
잠깐만, 내가 9살 때 생각해볼게.
막 이러고 <laughs> 하는 거야.
아, 그럼 안 돼.
예.
그럼 나 2번 나도. 나도 2번.
2만 2만.
어.
실수는 안 하고 살 거 아니야.
근데 너무 극과 극이다.
그렇지. 진짜 고르기 힘들다.
너무 어렵다.
아, 재밌네.
어.